우리는 십일 년차 세미 노 부부다. 아직 그렇게 긴 세월을 같이 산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에 의하면 우리 둘의 궁합이 괜찮은 건 사실이다. 우리 궁합의 비밀은 우리의 기질 속에 숨어 있다. 우리 부부는 요즘 젊은이가 아니기 때문에 엠비티아이 말고 히포크라테스의 기질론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 거다. 히포크라테스는 인간의 네 가지 기질에 대해 얘기한다. 우리는 어떤 기질을 특별히 더 많이 가지고 있더라도 나머지 기질의 사람들을 통해서 배울 건 배워야 인격적으로 점점 성숙해질 수 있다. 그러니까 기질론에서 얘기하는 기질은 자기가 변할 수 없는 이유를 합리화하는 데 이용할 수 없다는 점 먼저 알리고 시작해보겠다. 정말 궁금한 분들이라면 인생의 씨실과 날실이라는 책을 참고하시고 오늘은 딱 우리 부부의 기질 두 가지만 놓고 얘기할 거다. 지금부터 얘기하는 우리 부부의 특성들은 모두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전적으로 장점일 수도 전적으로 단점일 수도 없다는 뜻이다. 티피오와 맞으면 장점이고 티피오와 어긋나면 단점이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나는 다혈질이고 아내는 점액질이다. 두 기질이 만나면 궁합이 꽤 좋은데 여기서 말하는 다혈질은 싸움닭 같은 공격성을 가진 의미의 다혈질이랑은 다르다. 우리 부부가 사회생활을 할 땐 다른 기질의 특징들도 어느 정도 통합시켜 행동하지만 집에서만큼은 우리의 본래 기질이 적나라하게 드러난다. 난 감정 기복이 크지만 기분이 금방 쉽게 전환되는데 아내는 감정 기복이 크지 않다. 좋을 땐 그런가 보다 하고 안 좋을 땐 그러려니 한다. 우리 영상에서 이런 댓글이 달렸을 때 난 그게 거슬려서 아내에게 보여줬더니 아내는 이거 반말이네? 그럼 우리한테 말 건 거 아니고 혼잣말 한 거니까 그 사람 그냥 혼자 있게 놔둬 라고 했다. 난 활동적인 사람이고 아내는 최소한으로만 움직이면서 나를 잘 이용한다. 난 칭찬과 인정만 해준다면 집안일이든 회사 일이든 상당히 협조적으로 기분 좋게 일한다. 결혼기념일 없는 부부는 기념일도 없이 무슨 재미로 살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단 한 분도 없지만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보자면 아내는 정말 꼭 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것 외에는 죄다 중요하지 않은 일의 카테고리에 넣는다. 아내에게는 이 세상 일들의 대부분이 중요하지 않다.
결혼식과 기념일 역시 그녀에겐 필요 없는 항목에 들어가 있다. 자기 생일도 거추장스럽게 여길 때가 많다. 난 그게 참말로 고맙다.
Thank you very 감사.
어떤 남자들은 부부싸움을 하고도 기념일을 챙겨야 된다고 하는데 아내에게는 싸움 역시 기념일만큼 쓸데없는 일이다. 난 처음 본 사람, 낯선 사람과 친해지는 게 어렵지 않은데 이건 외국어 습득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외국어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외국인이라는 낯선 사람들과 말을 많이 해봐야 되기 때문이다. 그런 이유로 실제로 다혈질은 다개국어를 할 수 있고 얕고 넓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 아내는 나처럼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다가오는 편이다. 왜냐하면 외부의 압박이나 압력에도 신경 쓰지 않고 중심을 잘 잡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도 꾸준한 사람이면서 나를 비롯해서 다른 사람들이 뭔가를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해나갈 수 있게 격려하는 역할을 잘한다. 난 변화를 좋아하는데 바로 그 이유 때문에 한 가지를 꾸준하게 하는 게 어렵기도 했다. 그런데 점액질 아내 옆에서는 꾸준함을 실천할 수 있다. 이혼 안 했으니까 나도 점액질인가? 난 말하는 걸 좋아하고 아내는 듣는 걸 좋아한다. 많은 여자들이 말 많은 남자라면 질색, 팔색을 하는데 내 아내는 내가 같은 말을 반복해도 그만하라는 말을 하지 않는다. 그냥 아무렇지 않게 가만히 듣고 앉아있다. 물론 듣는 척 하면서 딴 생각하고 있을 때도 있지만 나에게 단 한 번도 Shut the mouth라고 한 적 없다. 아내는 세상에 거는 기대가 크지 않아서 이렇게 웬만한 불편함도 웬만해서는 다 만족해야 한다. 다른 여자들이 시댁에서 샤워 안 하는 이유는 보통 내 집 욕실과 다른 구조에 대한 불편함 때문인데 내 아내가 속초 시댁에서 샤워를 꺼리는 이유는 움직임을 간소화하려는 점액질답게 욕실에 들어갈 때 갈아입을 옷을 챙겨 들어가야 하고 나올 때 맨몸으로 밖으로 나올 수 없는 게 가장 고생스럽다고 한다. 이렇게 인간된 도리를 지키는 건 일하기 싫어하는 점액질에게 하나의 짐스러운 일이다. 다행히 점액질의 아내가 장녀로 태어나서 아들과 딸의 역할을 구별하지 않는 아버지 밑에서 책임감을 길렀기에 망정이지 사실 점액질은 무능력하고 무책임해질 수 있는 기질이다. 아유, 그런 여자 안 만나서 다행이다.
Thank you very 감사.
이렇게 달라 보이는 다혈질과 점액질에게도 공통점이 있다. 나는 어려워도 참아보는 게 아니라 조금만 어려운 것 같으면 도망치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힐 만큼 쉬운 걸 좋아한다. 그건 내가 중학교 때 운동부까지 제치고 꼴찌한 이유이기도 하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만 제외하고는 안 해버리는 인생 간소화 시스템을 구축한 아내 역시 쉽게 살고 싶어하는 기질인 건 매한가지다. 그렇다. 다혈질과 점액질은 쉽게 살고 싶어한다.
아내는 살다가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 앞에서 좌절하는 게 아니라 뜻하지 않게 시간과 에너지를 비축할 수 있게 됐다며 오히려 나야 더 고맙지 라고 한다. 난 아내를 만나기 전까지 쉽게 살고 싶어서 방황했었는데 그게 내 인생을 더 곤란하게 만들었었다. 하다가 그만두기를 반복한 탓이다. 그런데 싸움 역시 꼭 필요할 때 말곤 에너지 낭비에 불과하다고 여기는 점액질 아내가 나에게 시비 걸지 않고 욕심내지 않고 날 옥죄지 않아줘서 난 편안함을 느끼고 아내와 더 오래오래 같이 살고 싶어졌고 더 오래 같이 살기 위해 아내와 함께 성장하는 게 인생 최대 목표가 됐다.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보면 백수 게으름뱅이로 착각할 수 있는 내 아내는 일상이 널널하고 태평한 사람인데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다. 자는 줄 알고 가서 보면 누워서도 메모를 하고 있고 노동시간조차 압축해서 더 많은 성취를 이루는 걸 보면서 이건 보통 내기가 아니야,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나도 더 성장하고 싶은 거다. 인생 다 산 것 같이 침착한 점액질이랑 한솥밥 먹고 살면 산만한 다혈질도 점점 물들어서 차분한 노인네 흉내를 내곤 한다. 그리고 태생적으로 감정 변화가 크지 않은 무표정의 점액질은 다혈질의 가벼움과 엉뚱함 때문에 많이 웃게 된다. 나는 대놓고 웃기고 아내는 은근히 웃긴다.